바오 패밀리는 하나같이 똑똑한 행동으로 팬들의 감탄을 자아내곤 합니다. 말귀를 알아듣는 언어 천재 아이바오는 말할 것도 없고 루이바오는 루박자라는 별명답게 영리한 모습을 자주 보여줬죠. 그런데 바오 가족의 듬직한 가장인 우리 러부지도 만만치 않게 똑똑한 판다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최근 내실에서 러바오를 마주한 강바오는 탄성을 내뱉을 수밖에 없었어요. 바로 식수대 옆에 러바오가 만든 황금 고구마가 한가득 모여 있었기 때문인데요. 더 놀라운 건 러바오가 그 영역을 화장실로 구분하는 듯 절대 변의를 밟지 않는 모습이었죠. 러바오는 원래도 깔끔하기로 소문난 판다인 만큼 아무 곳에나 함부로 변을 누지 않습니다. 자신이 생활하는 공간 중 특정 영역에만 변을 가지런히 누는 모습이 여러 번 목격됐는데요. 심지어는 계절에 따라 변을 누는 위치를 바꾸기도 한다고 해요. 눈이 한가득 쌓인 겨울에는 배수구 근처에서, 겨울을 제외한 나머지 계절에는 물이 흘러내리는 폭포에 고구마를 누곤 했다네요. 그럼 폭포수에 몸을 못 담그는 거 아냐? 하고 걱정할 수 있는데요. 똑 부러지게도 러바오는 식수를 써서 세수를 한답니다. 그야말로 전용 폭포 화장실을 마련한 셈이죠. 사람처럼 전용 화장실과 세면대를 구분해 사용하는 똑쟁이 러바오. 놀랍지 않나요? 러바오가 똑똑한 점은 이뿐만이 아니에요. 해먹 위에서 러바오가 느긋하게 대나무를 먹던 날, 대나무 여러 개가 해먹 구멍 사이사이에 꽂혀있고 러바오가 일부분을 깔고 앉아있는 탓에 줄기를 빼기 쉽지 않아 보였죠. 이를 지켜보던 강바오는 대나무가 더 많이 빠져나와 있는 쪽으로 나와서 빼라고 말했는데요. 그러자 러바오는 정말 말을 알아듣기라도 한 것처럼 해먹에서 내려와 반대 방향으로 향했어요. 그리고는 반대편에서 대나무 줄기를 하나씩 잘 빼내 맛있게 먹었답니다. 어떤 자세를 취해야 더 편하게 먹을 수 있는지 아는 것 같아 보이는데요. 이런 러바오의 모습을 보면 세 딸 푸루의 똑순이 유전자가 어디서 왔는지 알 것 같지 않나요? 사람처럼 자체 화장실을 만들어 쓰기도 하고 상황 판단까지 할 줄 아는 영리한 판다 러바오. 팬들은 언제나 유쾌한 러부지의 똑똑한 모먼트를 새롭게 알게 되어 흐뭇해했답니다. 다양한 매력으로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판다 가족 바오 패밀리. 그중 둘째 딸 루이바오에게는 보기만 해도 미소가 절로 지어지는 습관이 하나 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이어져 온 이것은 바로 하품할 때 입에 손을 넣는 습관이지요. 여기서도 저기서도 아기 때뿐만 아니라 최근까지도 종종 입에 손을 넣곤 합니다. 보고 있으면 나른해지고 같이 하품이 나오는 이 모습.
너무 사랑스럽지 않나요? 그런데 여기서 루이바오가 대체 왜 입에 손을 집어넣는지 궁금증이 생깁니다. 우선 송바오의 장난을 따라하는 것이 아니냐는 추측이 있었어요. 송바오가 종종 판다들이 하품을 할 때 입에 손을 집어넣는 장난을 쳤기 때문이죠. 그러나 훨씬 어렸을 때부터, 즉 송바오가 장난을 치기 전부터 루이바오가 입에 손을 넣는 모습이 포착됐다고 해요. 송바오가 만든 습관은 아닐 가능성이 커지는데요. 그러면 다른 가족들을 보면 이유를 알 수 있을까요? 루이바오의 언니 푸바오는 앞발을 쪽쪽 빠는 버릇이 있습니다. 강바오의 말에 따르면 이는 손에 남은 먹이의 맛을 느끼는 거라고 해요. 전에 먹던 사과나 워토우 같은 것 말이죠. 일명 손사탕. 실제로 루이바오가 하품하며 입에 손을 넣을 때를 보면 종종 그대로 손을 입에 문 채 손바닥을 핥거나 빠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품 손사탕설, 굉장히 그럴싸한 추측인데요. 하지만 하품할 때 손을 입에 넣는 습관은 사과나 워토우를 먹기 훨씬 전인 꼬물이 시절부터 있던 걸로 밝혀졌어요. 루이바오도 푸바오처럼 손에 묻은 먹이를 먹는 거라면 손사탕이 손을 입에 넣는 여러 이유 중 하나일지는 몰라도 습관이 이것 때문에 생긴 건 아닐 가능성이 크다는 의미지요. 이 밖에 루이바오는 케이의 절판다라 예의 있게 하품할 때는 손으로 가리고 한다는 농담도 있어요. 즉 아직까지 정확한 이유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하품할 때 손을 입에 넣는 이 행동이 루이바오의 개성이라는 것입니다. 엄마 아이바오도 손과 관련된 습관이 하나 있죠. 이런 모습을 보면 사람이 한 명 한 명 다른 것처럼 동물도 한 개체 한 개체 다르다는 게 실감이 되네요. 각자의 특징들을 가진 바오 가족들에게 팬들은 오늘도 많은 사랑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도 작았던 꼬마 판다 루이바오, 후이바오가 어느덧 생후 칠백 일을 맞았습니다. 이날을 기점으로 루이후이의 일상에도 작지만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쭉 먹어온 분유를 이제 끊기로 한 거죠. 앞서 열린 토크 콘서트에서 강바오는 꼬마 판다들이 모유와 분유 중 어느 것을 먼저 끊는지를 묻는 질문에 아이바오와 가위바위보로 결정하겠다는 농담을 한 적이 있는데요. 아무래도 사육사들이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것 같네요. 송바오는 최근 에버랜드 유튜브 채널을 통해 이제 드디어 분유를 끊기로 결정했다면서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 그만큼 우리 루이바오, 후이바오가 건강하게 잘 성장했다는 거니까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린다고 전했는데요. 팬들은 그간의 행복했던 분유 타임을 추억하면서 시간이 빠르게 흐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많이 성장한 만큼 분유는 끊었지만 모유 수유는 엄마와 아기들의 관계를 끈끈하게 유지시켜주는 것이며 모유를 끊는 것은 독립을 의미하기에 올해 하반기로 예정된 독립 직전까지는 모유를 먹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분유를 끄는 것 말고도 최근 팬들이 꼬마 판다의 성장을 느낀 지점이 하나 더 있다고 해요. 최근 판다월드에는 익숙하고도 낯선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팬들은 당연히 아이바오가 내는 소리인 줄 알았는데요. 소리의 주인공은 다름 아닌 루이바오. 아직은 어설프지만 주로 삐약삐약 아기 소리를 내던 루이바오가 엄마의 양 울음소리와 똑같은 소리를 낸 거죠. 판다들은 엄마를 보고 다양한 상황에서 내는 울음소리를 배운다고 하는데요. 팬들은 루이바오가 엄마에게서 잘 배웠다, 벌써 이렇게 컸다며 뭉클해진 마음을 나눴습니다. 꼬마 판다들이 멋지고 어엿한 판다가 되어가고 있음을 느낄 때마다 기특하면서도 조금만 천천히 자라줬으면 하는 팬들의 마음은 어쩔 수 없네요. 꼬물이었던 루이바오, 후이바오가 최근 생후 칠백 일을 맞아 분유를 뗐습니다. 그리도 작았던 아기들이 어느새 이렇게 크다니 감회가 새로운데요. 이 순간 가장 마음이 뭉클해진 사람은 역시 곁에서 아이들을 키워온 사육사들인가 봅니다. 루이후이의 칠백 일 당일 마지막 분유를 먹는 꼬마 판다들을 보며 강바오 할부지는 생각이 많아진 듯했습니다. 그는 아무것도 모른 채 그저 아기 때처럼 맛있게 분유를 먹는 루이바오를 빤히 바라보다가 나지막이 말했습니다. 아주 꼬물꼬물할 때부터 할부지들도 열심히 했고 루이후이도 잘 먹어줬고 너무 잘 예쁘게 성장해줘서 고마워 라고요. 그는 대나무도 많이 먹고 잘 커요라며 앞으로 더 멋진 판다로 자라날 루이후이를 향한 응원도 잊지 않았습니다. 팬들은 판다들의 분유 졸업을 축하하며 그간 분유 덕에 생겨난 여러 따뜻한 에피소드를 회상하고 있어요. 처음 밥그릇에 담긴 분유를 먹고 더 달라는 듯 그릇을 툭 쳤던 일, 실수로 송바오가 다른 분유를 줬을 때 맛 차이를 눈치채고 분유를 거부했던 일 등이요. 늘 따뜻하게 데운 분유 속에는 그보다 더 따뜻한 할부지들의 사랑이 담겨 있었죠. 그 사랑은 사육사들의 분유 선택에서도 드러납니다. 루이후이에게는 늘 최고급 분유가 주어졌다고 해요. 지금까지 공개된 분유로는 지금보다 아기 때 먹이는 게 확인된 세 가지가 있는데요. 유럽 최초의 영유아식 브랜드라고 알려진 N사의 A브랜드 제품, R사의 E브랜드 제품, 강아지용 분유인 P사의 E브랜드 제품입니다. 특히 R사의 E브랜드 제품은 통에 브레인이라고도 쓰여 있어서 팬들 사이에 그래서 아가들이 영특한가 보다는 농담이 나오기도 했죠. 한국 사육사들은 이렇게 영양과 맛 등을 고려해가며 판다들에게 여러 분유를 먹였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언제나 정성을 다해 좋은 것만을 주려고 노력했다는 게 느껴지네요. 팬들은 안 보이는 것까지 최고로 먹이는 거 보면 찐사랑이다. 에버는 바오들 키우는 돈 절대 안 아끼고 항상 좋은 걸로 해주려고 한다. 금이야 옥이야 키우니 똑똑하고 사랑스러울 수밖에 라고 흐뭇한 미소를 보였습니다. 루이후이는 그간 건강과 뚠빵함을 지켜준 분유와 작별 인사를 나눴습니다. 팬들은 빠르게 흐르는 시간을 아쉬워하면서도 꼬마 판다들의 성장을 응원하고 있답니다.
우리 바오 패밀리 식구들은 맹수이면서도 성정이 온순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가끔은 판질머리를 보여주기도 하지만 기본적으로 다들 순둥하고 따뜻한 성격을 지녔죠. 특히 아이바오와 러바오는 자신보다 약한 생명체를 존중하는 모습까지 보여 많은 이들을 놀라게 한 적이 있는데요. 아이바오가 쌍둥이를 임신했을 당시 지켜보던 팬들이 감탄했던 장면이 하나 있죠. 바로 철창을 사이에 두고 아이바오와 강바오가 손을 잡았던 순간인데요. 끙끙거리는 아이바오가 걱정돼 찾아와 다정하게 말을 건 강바오. 위로를 건네듯 철창 너머로 조용히 손을 건넸죠. 그러자 아이바오도 조심스레 곰손을 내밀었어요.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아이바오는 턱 밑으로 손을 숨겼는데요. 강바오의 장갑에 자신의 날카로운 발톱이 걸리는 듯해 다시 거둔 듯했죠. 혹시라도 강바오가 손톱에 다치기라도 할까봐 배려하는 아이바오의 모습은 보는 이들의 마음을 뭉클하게 했어요. 그런데 역시 부부는 닮는다는 말 괜히 있는 게 아닌 걸까요? 러바오도 이와 비슷한 행동을 보인 적이 있답니다. 내실에서 러바오가 아기처럼 누워 단잠에 빠져있던 날, 철창 앞으로 다가간 송바오는 다정하게 말을 걸며 먼저 손을 내밀었어요. 그러자 잠에서 깬 러바오는 가만히 송바오를 바라보았죠. 그리고는 발톱을 아래로 숨긴 채 아빠의 손을 살며시 터치했는데요. 이후 송바오가 손을 위로 올려도 가만히 있는 등 송바오를 조심스럽게 대하려는 러바오의 배려가 엿보입니다. 사람의 피부가 판다보다 훨씬 약하다는 걸 아는 듯한 아이바오와 러바오의 모습에 팬들은 마음이 따스해졌어요. 어디 이뿐만인가요? 우리 아여사와 러부지는 주키퍼들 뿐만 아니라 동식물도 함부로 대하지 않는 착한 판다랍니다. 강바오가 바오 가족 모두에게 유채꽃다발을 선물했던 어느 봄날, 평상에 자리를 잡은 아이바오는 실수로 유채꽃을 살짝 깔고 앉았는데요. 깔아뭉갠 꽃이 느껴졌는지 눈을 동그랗게 뜨고 돌아보았죠. 그리고 화들짝 놀라더니 급히 유채를 다시 세워준 아이바오. 꽃이 쓰러지면 안 된다는 걸 아는 듯한 행동에서 생명에 대한 섬세한 배려심이 드러났어요. 이렇듯 아이바오가 식물 하나도 소중히 여길 줄 아는 천사 판다라면 러바오는 자신보다 몸집이 몇 배는 더 작은 동물까지 존중할 줄 아는 멋진 판다인데요. 느긋하게 시간을 보내던 러바오의 곁에 까치 친구가 다가왔던 날. 이 까치는 판다월드에서 날라리로 유명한 만큼 러바오의 등에 냅다 달려들어 발로 톡 쳤었죠. 심지어 러바오의 워토우를 먹고 곁에서 계속 맴돌며 귀찮게 하기도 했는데요. 그런데 놀랍게도 우리 러바오는 전혀 신경 쓰지 않았답니다. 까치가 자신보다 훨씬 약한 생명체라는 걸 아는 것처럼 한 번쯤은 짜증을 낼 법도 한데 대수롭지 않게 넘어간 러바오.
성격 좋은 러바오의 대인배적인 모습에 지켜보던 팬들은 감탄할 수밖에 없었답니다. 이처럼 아이바오와 러바오는 맹수라는 사실이 무색할 만큼 따뜻한 성품을 가진 판다들이라는 걸 알 수 있는데요. 팬들은 사람도 동물도 식물도 배려할 줄 아는 아이바오와 러바오의 모습에 깊은 감동을 받았답니다. 사랑스러운 쌍둥이 공주 루이후이의 독립이 가까워지고 있다는 사실, 바오네 팬들이라면 이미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최근 강바오가 기자간담회를 통해 직접적으로 독립 시기를 언급하면서 그 현실이 한층 더 와닿고 있죠. 강바오의 말에 따르면 쌍둥이들은 유월부터 독립 준비에 들어가 하반기 중에 분리될 예정이라고 해요. 판다의 독립은 자연스러운 과정이라는 걸 알지만 바오 패밀리를 오래 지켜본 팬들에게는 아쉬울 수밖에 없는 소식인데요. 특히 팬들은 루이바오와 후이바오가 엄마 아이바오와는 분리되더라도 자매끼리는 계속 함께 지냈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쭉 드러내왔죠. 루이후이는 태어날 때부터 지금까지 줄곧 함께였으니 앞으로도 서로 의지하며 살아가길 바라기 때문이에요. 팬들의 이런 바람은 주키퍼들도 마찬가지로 지니고 있는 듯한데요. 강바오 역시 쌍둥이는 함께 지낼 수 있는 만큼 최대한 같이 있도록 해주고 싶다고 말했어요. 아마 루이후이는 적어도 판다월드에 있는 동안엔 계속 함께 지낼 수 있을 듯 보이네요. 바오 가족들의 생일은 모두 칠월이죠. 곧 다가오는 칠월은 아이바오와 루이후이가 함께 보낼 수 있는 마지막 생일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래서일까요? 팬들의 아쉬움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루이후이의 독립에는 오히려 아이바오가 더 걱정된다는 반응이 꽤 있었어요. 하나도 아니고 둘이나 갑자기 떠나면 허전함이 클 것 같다. 요란요란하다가 갑자기 조용해지면 더 힘들 것 같다. 푸바오 땐 편지로 안부라도 물을 수 있었는데 이번에는 루이후이의 독립은 기존 푸바오의 독립과는 결정적으로 다른 점이 있죠. 바로 세컨하우스인데요. 푸바오가 독립했을 때는 비록 푸바오와 아이바오가 방사장을 교대로 사용하더라도 방사장 안에 남아있는 냄새를 통해 서로의 존재를 확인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앞으로 루이후이가 독립하게 된다면 쌍둥이들은 세컨하우스로 완전히 분리되기 때문에 아이바오와는 편지를 통해 안부를 물을 수 없게 되고 말아요. 독립 직후 푸바오의 냄새를 맡으며 밥도 먹지 않고 딸을 찾으러 다니던 아이바오. 아이바오가 다녀간 자리에 코를 대고 엄마 냄새를 맡던 푸바오의 모습이 아직도 새록새록한데요. 비록 애틋했지만 최소한의 소통이 가능했던 그때와 달리 이번에는 편지조차 남기지 못한다는 상황이 팬들의 마음을 쓰라리게 만듭니다.
아이바오는 이미 푸바오와의 분리를 한번 겪어본 엄마 판다입니다. 그래서 지금 딸 루이후이와 함께 보낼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알기라도 하는지 요즘 들어 루이후이를 번갈아 안아주는 모습이 여러 번 목격되곤 했는데요. 아이바오를 위해서라도 점점 성장하는 루이후이의 독립이 필요한 것은 사실이지만 이런 뭉클한 장면을 볼 때마다 팬들은 섭섭함과 짠한 감정을 느끼곤 하죠. 팬들은 앞으로 루이후이가 독립을 하게 되더라도 엄마 아이바오와 함께한 따뜻한 추억과 애정을 마음 깊이 간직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푸바오가 드디어 한 달 만에 밖에 나와 밥을 먹었습니다. 그런데 푸바오가 차려진 먹이들을 보자마자 한 특별한 행동이 푸덕이들의 마음을 뭉클하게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이일 오전 푸바오를 보러 선수핑 기지를 찾은 푸덕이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평상에 싱싱한 대나무와 꽃, 죽순, 사과가 놓여 있었기 때문이죠. 그동안 푸바오는 담당 사육사들의 관찰 아래 내실에서만 먹이를 먹을 수 있었어요. 그마저도 식욕이 없는지 끼니를 거르는 일이 종종 있었는데요. 팬들은 푸바오가 밥을 잘 챙겨 먹고 있는지 너무도 걱정됐지만 문틈으로 보이는 모습을 확인하는 게 고작이었습니다. 한 달 만에 밖에서 먹이를 본 푸바오의 반응은 어떨까? 팬들은 설레는 마음으로 지켜봤는데요. 평상에 올라와 똑똑하게 탐색을 시작하는 푸바오. 죽순 냄새를 맡더니 그냥 지나치는데요. 그러더니 꽃바구니 속 사과를 발견하고서 바로 꺼내들었습니다. 누가 뭐래도 역시 사과공주인데요. 이 다음 푸바오의 행동은 모두를 놀래켰어요. 얼마나 좋을까? 사과를 품에 꼭 안고서 온몸에 부비기 시작한 거죠. 그 후에도 푸바오는 야무지게 죽순 먹방을 보여주었어요. 죽순을 먹으며 풋기가 된 푸바오를 보며 팬들은 입꼬리가 절로 올라갔답니다. 지난 사월 말부터 지금까지 선수핑 기지 사람들은 이임신 중인 푸바오를 관찰하겠다며 약 한 달 동안 내실에서만 먹이를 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팬들은 푸바오가 먹고 싶을 때 자유로이 먹을 수 있게 안팎으로 먹이를 놓아달라고 목소리를 내고 있었어요. 밥을 안 먹는 게 아니라 없어서 못 먹고 있는 게 아니냐는 비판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었죠. 푸바오는 팬들이 걱정하는 걸 알기라도 하는 것처럼 먹이를 먹을 때 종종 문 근처로 가져와 먹기도 했는데요. 이일 푸바오가 이렇게 기뻐하는 모습을 보고 팬들은 이게 얼마만에 보는 밥 먹는 모습이냐며 흐뭇해하면서도 이렇게 좋아하는데 그동안 왜 안 준 건가? 진작 줬으면 좋았겠다는 선수핑 기지를 향한 따가운 지적도 이어갔습니다. 다만 기지 측이 이제부터 쭉 야외에 먹이를 놓을 예정인지 간혹 있는 촬영을 위해 오늘만 밖에 먹이를 세팅한 것인지는 밝혀지지 않았는데요. 팬들은 이제 모두 푸바오가 밖에서 먹이를 잘 먹는 걸 봤으니 이임신 명목으로 배식 장소와 시간을 통제하기보다는 푸바오가 원할 때 밥을 먹을 수 있게끔 기지 측이 앞으로도 밖에 먹이를 놓아주길 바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판다 바오 가족은 각자의 특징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애정을 잔뜩 받고 자란 덕분일까요? 바오 가족은 사람처럼 행동하는 순간들도 자주 포착되고 있어요. 특히 엄마 아이바오와 세 자매가 예의범절을 지키는 듯한 특별한 모습은 매번 팬들을 웃음 짓게 하는데요. 팬들은 이럴 때마다 말합니다. 역시 K예절 판다라고요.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첫 번째 주인공은 바로 아이바오입니다. 쌍둥이를 출산하고 얼마 되지 않은 어느 날 아이바오는 지친 상태로 아기를 돌보고 있었어요. 강바오가 먹이를 주려고 시도했지만 아이바오는 먹고 싶지 않았나 봅니다. 이때 피곤한 상태임에도 팍 뿌리치지 않고 정중하게 손짓으로 거절을 표하는 아이바오. 비슷한 장면은 몇 번 더 포착됐고 모두 아이바오의 섬세함에 놀라고 말았죠. 아이바오는 워토우를 먹을 때 앞발로 받쳐 흘리지 않도록 하는 우아하고 예의 바른 판다이기도 해요. 정중한 거절에 우아한 식사법까지 이렇게 예의, 예절의 아이콘 아이바오를 보고 나니 자연스레 궁금해지죠. 딸들은 과연 어떤 예절 판다로 자라고 있을까요? 맏딸 푸바오는 한국에 있던 시절 명불허전 예절 판다로 유명했어요. 푸바오는 어렸을 때부터 인사를 하는 것처럼 앞발을 들어올린 사진들이 유독 많았는데요. 송바오가 유튜브 영상을 찍을 때 푸바오가 뒤에서 할부지를 따라 앞발을 흔들고 공손하게 인사하듯 꾸벅 고개를 숙였다 든 장면은 특히 유명한 장면 중 하나입니다. 푸바오가 나이에 맞게 예절을 갖추는 순간도 포착돼 팬들을 미소 짓게 했어요. 송바오가 마음에 들지 않는 먹이를 내밀었을 때 가차없이 처음부터 승을 낸 푸바오가, 강바오가 내밀었을 때는 아이바오가 하듯 곰발로 정중히 밀어내다가 후에 가서야 승을 내는 모습이 비교가 됐기 때문이죠. 둘째 루이바오도 푸바오 못지않은 예의범절 판다로 불립니다. 루이바오는 하품할 때 앞발을 입에 넣는 사랑스러운 습관이 있는데요. 그 모습이 입안을 가리는 것 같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할부지가 퇴근하며 인사했을 때 맞인사를 하듯 고개를 숙였다 올리던 행동은 예의 바른 판다라는 칭호를 견고히 했어요. 어느 날엔 할부지 앞에서 구십 도 배꼽 인사도 꾸벅했고요. 누워있는 자신의 입에 할부지가 당근을 가져다 주자 누워서 받을 수 없다는 것처럼 살며시 일어나는 모습도 포착됐어요. 후이바오는 최근 먹이를 먹으며 앞발을 코앞으로 가져다 댔는데 그 모습이 마치 음식을 먹을 때 손으로 가리는 것처럼 보여서 웃음을 안겼습니다. K예절 판다. 반쯤은 농담일지라도 이 자그마한 순간들이 모여서 한국의 바오 가족의 매력을 한층 끌어올리고 있는데요. 누가 뭐래도 우리나라 판다인 바오 가족이 다음엔 또 어떤 모습들을 보여줄지 기대가 되네요.
만 네 살이 되기 전 중국으로 간 푸바오가 시간이 흐르며 조금씩 조금씩 엄마 아이바오 같은 어른 판다로 자라나고 있습니다. 그래도 아직 어려서 올해는 남자친구를 만나지 않았고 앞으로도 푸가 남자친구를 만나는 건 먼 일처럼 느껴지는데요. 지금은 추측만이지만 강바오 강철원 사육사의 생각엔 내년쯤에 푸바오가 짝을 만나 새로운 삶을 살 것 같다고 해요. 중국 여행을 떠나기 전까지 푸바오의 탄생부터 성장 모든 순간 함께했던 강바오는 그리도 작았던 푸바오가 어른이 된 것을 느끼는 순간 얼마나 벅찬 심정일까요? 최근 그의 말에서 그가 얼마나 푸바오를 생각하는지 알 수 있었는데요. 그는 푸바오가 엄마가 되는 날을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뿌듯하고 설렌다고 합니다. 이는 강바오가 지난 이십팔 일 에버랜드 판다월드에서 열린 기자간담회에서 전한 솔직한 심정인데요. 이날 그는 푸바오가 아기를 낳는다면 직접 육아를 도와주고 싶다며 깊은 애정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손주가 또 아이를 낳으면 증손주가 되지 않나. 정말 중국으로 가서 함께하고 싶고 안아보고 싶은 마음이라면서 말이죠. 강바오의 생각에 푸바오가 낳은 아기는 푸루를 섞어놓은 희한하게 예쁘고 멋진 아기일 것 같대요. 팬들 사이에서는 혹시라도 나중에 푸바오가 아기를 낳으면 그 순간에 한국 사육사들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의견들이 나오고 있던 상황이었어요. 그렇게 되기 쉽지 않다는 건 알지만 그럼에도 온 마음을 다해 키운 손녀가 새 출발을 하며 고될 시기에 곁에 있어주고 싶은 마음, 그리고 눈에 넣어도 안 아픈 그 손녀가 낳은 증손녀를 안아보고 싶은 마음, 그야말로 찐 할부지의 마음이네요. 이런 할부지 마음은 강바오가 손녀 사위를 언급할 때도 드러나는데요. 강바오는 이전부터 푸바오가 짝을 만나기 전 신랑감부터 검증해야 한다며 신랑감으로 아빠 러바오 같은 판다를 꼽아왔어요. 이 밖에 아이바오 같은 판다가 신랑감으로 좋겠다는 말도 한 적이 있죠. 푸바오 미래의 남자친구가 좋은 판다로 소문난 엄마 아빠 아이바오 러바오 같은 판다였으면 좋겠다는 이 말들. 푸바오의 행복만을 바라는 강바오 할부지의 마음이 느껴집니다. 아직은 먼 이야기지만 팬들은 강바오의 바람대로 그가 직접 푸바오 곁으로 가 낯선 순간들을 함께하며 손녀를 안심시켜 주었으면 좋겠다면서 나도 생각하면 기분 묘한데 할부지는 더 묘하시겠지. 강바오님이 돌봐줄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반응을 전했답니다. 우리 루이바오는 손잡는 걸 유난히 좋아하는 아주 사랑스러운 아기 판다입니다. 손을 잡는 게 애정 표현이라는 걸 알기라도 하듯 엄마와 동생은 물론 주키퍼들의 손도 살포시 잡곤 했죠. 팬들 사이에서는 루이바오가 이렇게 유독 손을 좋아하게 된 이유에 대해 귀여운 추측이 오가곤 하는데요. 그중 대표적인 건 바로 돌잔치 때 강바오가 루이바오의 손을 잡아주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우스갯소리랍니다. 하지만 최근엔 이 이야기와는 사뭇 다른 따뜻한 장면이 포착되었다고 해요.
미끄럼틀 위에 누워 강바오가 건네는 죽순을 받아먹던 루이바오. 그 순간에도 루이는 어김없이 강바오의 손을 소중히 잡았고 강바오도 루이의 손을 피하지 않고 가만히 잡혀있는 채로 두었죠. 할부지 손을 계속 잡을 수 있는 게 마음에 드는지 루이바오의 얼굴은 행복해 보였어요. 이를 본 팬들은 돌잔치 때와는 사뭇 다르다며 흐뭇해했는데요. 그때는 루이가 할부지 손을 잡고 싶어 몇 번이나 팔을 뻗었지만 강바오가 좀처럼 손을 내주지 않았거든요. 결국 루이는 꽁치 얼굴이 됐었고 삐친 기색이 역력했었죠. 예쁜 루이의 모습을 보여주고 싶던 할부지 마음과는 달리 루이바오는 행사에 협조해주지 않았다고 하여 그날의 일은 지금도 팬들 사이에서 루돌알손이라는 이름으로 회자되고 있어요. 강바오는 원래 바오 가족에게 다정한 편이지만 주키퍼로서의 업무에 집중하기 위해 애정 표현을 자제할 때가 종종 있었던 것도 사실인데요. 그렇지만 요즘의 강바오는 자다 깬 루이바오에게 먼저 다가가 양손을 잡고 쎄쎄쎄를 해주기도 하고 루이가 먼저 손을 내밀어도 그 손을 조용히 받아주기도 하죠. 강바오도 루이바오가 손잡는 걸 좋아한다는 것을 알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실제로 한 팬이 직접 강바오한테 루이바오가 돌잔치 때 손을 잡지 못해 서운해했다는 얘기를 알고 있는지를 물었는데 강바오가 알고 있다고 답했다고 하네요. 다른 주키퍼들도 알고 있는지 요즘은 송바오 오바오도 괜히 루이바오의 손을 한 번쯤 더 잡아주려고 하는 모습이 자주 보인답니다. 특유의 햇살 미소를 지으며 먼저 손을 잡아오는 루이바오의 사랑스러운 모습에 팬들은 위안을 얻을 때가 많은데요. 손 잡는 걸 좋아하는 루이를 이해한다는 듯 맞잡아주는 강바오의 다정한 손길에 팬들의 마음은 한결 더 따뜻해졌답니다.